아이고야, 고객님 열받아 붙네요. 타사 매장에서 작업했는데 개판으로 작업해가지고 열받아서 순정품 다시 사와가지고 저희 매장으로 오셔서 재작업을 요청하셨습니다. 한번 잘못된 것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왼쪽 안쪽에 키가 파손됐는가 조립이 뭐 안돼가 달랑달랑하고 잡소리가 나고 뭐, 뭐 전방 카메라 배선, 사이드 카메라 배선 막 구멍 뚫어가 막 옆으로 막 삐지 나오고 요렇게 막, 막, 막 마무리를 해놨네요. 하, 이 뭐시 이게 뭐 작업비가 뭐 장난하나, 이게 왜 이래 하는지 모르겠네. 이런 게 뭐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막 이런 거 보면 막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나. 그만큼 돈을 주시고 고객님도 충분히 어, 작업을 잘할 거라 생각을 하고 갔는데 막 유튜브에서 막 잘한다고 막 난리를 치고 막 이랬는가 봐요. 배선에다가 막 천테표 막 징징 감는 것만 막 퍼포먼스 보여주고 전문점이라 하고 막 이래 했는가 봐요. 막 싸우기 싫고 해서 순정 부품 이렇게 케이블까지 싹 구매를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대단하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구멍 뚫린 거 순정 사이드 배선 좌측 우측 전체 다 교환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무 주름관 안으로 깔끔하게 배선 작업, 전방 카메라 작업까지 완벽하게 고객님이 옆에서 지켜보시는 가운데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막 옆에서 지켜보니까 조금 뭐 좀 쫄리네요. <laughs> 휴게실에 가 계시라 하니까 뭐 또 믿기 힘드신가 봐요. 해서 해서 뭐 잘 마무리 이렇게 카존 시즌 파이브 마무리 했습니다. 이래가지고 구리 게러지에서 어, 보정 작업을 다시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 막 보정을 다시 합니다. 자, 타매장에서 시공한 보정 이렇게 좀 삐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거를 저희 구리 게러지에서 자동 보정 새롭게 작업해 드립니다. 구리 게러지는 뭐 보정판 까는 데가 평평하기 때문에 보정도 잘 되고 막 이렇게 만족스러운 공차 보정이 나옵니다. 아예 뭐 저희들이 이까지 뭐 김해에서 이 멀리 올라오셨는데 저희들 본사니까 완벽하게 좀 깔끔하게 만족할 수 있도록 해서 보정을 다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잘 지켜보세요. 우리가 매장에서는 자, 이렇게 요래 보정이 완벽해집니다. 마무리된 공차 보정입니다. 자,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의 보정 완료되었고요. 테스트 영상 한번 지켜보십시오. 터치로 트랙스 엘시디 모니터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뭐 쓰리디로도 돌릴 수 있고, 뭐 투디로도 볼 수 있고, 뭐 다양하게 설정 컬러 변경도 할 수 있고, 막, 막 터치로만 하니 막 완벽합니다. 막 트랙스, 트랙스 크로스오버 이미지까지 막 딱 집어여가 순정 멘치로, 순정보다 더 좋지. 와, 순정은 없구나. 이렇게 완벽하게 적용된 제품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이렇게 완벽한 제품을 장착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소비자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부분, 네, 이거 안 됩니다. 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잘 좀 할 수 있도록 같이 협조해 줍니다. 자, 기어 연동 테스트 영상입니다. 자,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주차 라인이 쫙 나타나면서, 어, 핸들을 또 돌리면 주차 라인이 움직입니다. 화질 한번 보세요. 화질. 하, 돌아버릴 정도로 완벽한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트랙스 크로스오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드라이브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화면이 나타나면서 핸들 돌리면 파스도 연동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핸들에 있는 버튼 스크롤 두 번 딱딱 눌러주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갔다가 또 두 번 딱딱 누르면 순정으로 돌아오고 또 누르면 어라운드 화면으로 전환하는 버튼이 어, 이렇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행 중에 어라운드 view를 보고 싶다, 이렇게 버튼 따닥 두 번 눌러주시면 어라운드 view 화면으로 전환되고요. 절대 다른 조작을 하지 않으면 어라운드 view 화면을 계속 보면서 운행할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view, 뭐 터치하시면 차량 주변에 있는 비디오 아이콘이 딱 나오잖아요. 그 아이콘을 터치 터치하시면 그 부분에 있는 카메라 영상을 순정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확인뿐만이 아니라 뭐 이거를 지금 그대로 녹화까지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차량 주변을 이렇게 쓰리디로 녹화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기본 탑재된 국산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멘트도 하고 포스트에 광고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컬러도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레이 칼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린 컬러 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칼라를 변경하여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되었는데요. 어, 투명도 효과 보십시오. 자, 차량이 없습니다. 차량 자체만 보이고요. 어, 이렇게 투명도를 낮춰서 이런 기능도 있으니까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서 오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수정하여 업그레이드까지 해드렸습니다. 고객님이 너무 고생하셨더라고요. 아, 뭐 김해에서 대전까지 올라가 가지고 막 유튜브에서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 가서 맡겼는데 아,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 카존 구리게러지 채널을 보시고 여기까지 새 부품을 구입하셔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자, 화면 전환 스크롤 두 번 따닥 눌러주시면 화면 전환이 됩니다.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투디, 쓰리디 투디 이미지를 쭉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그죠? 너무 좋습니다. 화질도 좋고 화각도 넓고 트랙스 크로스오버 이미지까지 완벽하게 적용되어 너무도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만족스러운 제품을 왜 장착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제품에 안 좋다 이런 평을 받는지 좀 아쉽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카존 어라운드뷰 어, 장착 원하시면 저희 구리게러지로 먼저 상담해 주시고요. 지역별 대리점도 있으니까 그쪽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 다시 소비자가 이렇게 피해보지 않는 그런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뭐 인터넷 카존 어라운드뷰 치니까 뭐 중국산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중국산 걸 또 사오신 분도 있어. 여러분, 어, 제가 채널 홍보를 좀, 좀 미흡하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카존 어라운드뷰 국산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항상 저희 네비킹으로 문의를 주시고요. 네비킹 어, 네이버 사이트에도 다 올려져 있으니까 여러분 꼭 검색 한번 해보시고 전화 한번 부탁드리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긴 영상 올려드렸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가격표 안내드립니다. 시즌 파이브와 인터페이스 백육십오만 원이고요. 어, 블랙박스가 있는 제품입니다. 시즌 파이브 라이트와 인터페이스는 백사십오만 원이고요. 이 제품은 블랙박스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은 동일합니다. 부가세 별도고요. 소요시간 일곱 시간 정도 들어갑니다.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